안녕하세요. 3일경제독립TV입니다. 저도 가끔 식당 갔을 때 점심시간 때 줄이 길게 서 있으면 당황하고 머뭇거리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렇게 된 것이 코로나 이후에 QR 체크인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핸드폰을 꺼내서 QR 접속할 때 찾아가기가 버벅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보통은 네이버 QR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. 지금 흔들기만 해도 간단하게 체크인을 할 수 있는 새로운 버전이 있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점심시간에 인싸되는 법 해가지고 뉴스에도 나왔는데 바로 국민들이 가장 많이 쓰는 카카오 QR 체크인입니다. 또 이건 며칠 전에 알게 됐는데요. 굉장히 꿀팁이더라고요. 특히 카카오는 수시로 쓰기 때문에 그냥 카카오만 실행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기능을 잠깐 설정을 해놓으면 두세 번 흔들기만 해도 바로 QR 체크인 코드가 나오는데요. 내용을 살펴보고 제가 설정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같이 50대도 식당에 긴 줄이 서면 버벅거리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. 자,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QR코드를 간단하게 생성할 수가 있는데요. 사진에 보시다시피 카카오톡에 간단하게 설정만으로 이렇게 흔들기만 하면 QR이 바로 생성이 되는데요. QR코드 체크인이 의무화되어 있는데 QR코드 사용자들 좀 연령대가 있으시거나 그러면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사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카카오에 보면 우측 하단에 동그라미 3개가 있습니다. 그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실험실이라고 왼쪽에 메뉴가 나오는데 이 실험실을 클릭하시면 보통 쉐이크 기능이라고 있습니다. 그걸로 들어가시면 QR 체크인 기능이 있는데요. 그 QR 체크인 기능을 클릭해 주시면 바로 설정이 끝납니다. 그리고 나서 카카오 앱을 연 상태에서 두 번 간단하게 흔들면 이렇게 QR 체크인이 나오죠. 제가 네이버 QR도 써보고 카카오 QR도 써봤는데 카카오 QR은 장점이 항상 쓰기 때문에 재인증을 받거나 이런 거 없이 바로 두 번 흔들어서 사용할 수가 있고, 네이버 QR 같은 경우에는 오래 사용을 안 하면 다시 재인증을 받거나 이런 좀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. 어쨌든 취사 선택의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네이버나 카카오 편리하게 QR 체크인을 사용해 보시고요. 혹시 네이버를 사용한 분이시더라도 카카오 QR이 좀 더 편리하시다면 둘 중에 번갈아 가면서 쓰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식당 갔을 때 머뭇거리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간단하게 QR 체크인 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알림, 구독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